때에 맞게 말하고 욕심을 적게 가지며 법에 따라 도를 행하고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을 제거하여 바른 깨달음을 이해하는 것, 이 모든 것을 갖춘 사람이 바로 부처님의 참된 제자이다. 이 게송은 부처님의 진정한 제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한 폭의 그림처럼 그려 보여줍니다. 단순히 불교를 믿는다고 말하는 것을 넘어 삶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지침과도 같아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말을 하고 많은 것을 원하죠. 하지만 이 게송은 필요할 때만 말하고 욕심을 줄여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쓸데없는 말은 번뇌만 키우고 지나친 욕심은 끝없는 갈증만 불러일으키기 때문이죠. 또한 우리가 걷는 모든 길이 부처님의 가르침, 즉 법에 어긋나지 않도록 바르게 행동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것이 바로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의 중요성입니다. 말과 행동을 절제하고 욕심 없는 마음으로 법에 따라 살아가며 나아가 탐욕과 성냄, 어리석음을 뿌리 뽑아 진정한 지혜를 얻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부처님의 진정한 제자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에서 실천하고 노력해야 할 불제자의 궁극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